다양한 책을 읽으며 배우는 기쁨, 신앙의 지평을 넓혀봐요. 사순절 특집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지금은 예수님의 고난을 깊이 생각하는 사순절 기간이지요. 그래서 오늘은 저희의 믿음을 좀 더 객관적이고 깊이 있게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을 드릴 책 한 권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바로 십자가로 돌아가라입니다. 이 책을 쓰신 분은 알리스터 맥그래스 교수님입니다. 이분은 세계적으로 아주 유명하신 신학자이자 역사학자이시죠. 옥스퍼드 대학교에서 과학과 신학 두 분야를 모두 공부하신 아주 지혜로운 분이십니다. 기독교 역사와 교리에 대해 깊이 있는 연구를 많이 하셨기에 이 분야에서는 아주 존경받는 분이십니다. 아주 쉽게 풀어주시는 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마치 역사 속 십자가 현장에 가서 직접 설명을 듣는 기분이 드실 거예요. 저희는 보통 십자가 하면 그냥 종교적인 표시거나 예수님께서 저희 죄 때문에 돌아가셨다는 정도만 생각하기 쉽습니다. 하지만 이 책은 십자가가 인류 역사상 정말 중요한 사건 중 하나이며 기독교 신앙의 아주 핵심적인 내용임을 분명하게 알려줍니다. 십자가 사건이 왜 일어났는지, 당시 사회 분위기는 어떠했는지, 그리고 이것이 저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아주 자세하게 설명해 주십니다. 마치 복잡한 퍼즐 조각들을 하나하나 맞춰서 큰 그림을 보여주시는 것 같다고 할 수 있죠. 이 책을 딱 읽기 시작하시면 저희가 십자가에 대해 얼마나 모르고 있었는지 깨닫게 되실 겁니다. 십자가는 단순한 희생 그 이상입니다. 하나님의 엄청난 사랑, 그리고 정의, 저희를 구원하시려는 놀라운 계획이 모두 담겨있는 아주 깊은 이야기입니다. 이 책은 그것을 역사적인 사실과 신학적인 근거를 바탕으로 아주 명확하게 쉽게 설명해 주십니다. 마치 흐릿했던 눈이 갑자기 밝아지는 그런 느낌이 드실 거예요. 이 책을 통해서 저희는 기독교의 아주 중요한 가르침들을 더 튼튼하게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. 예수님께서 정말 하나님이신지 사람이신지, 그리고 그분의 죽음과 부활이 저희 구원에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, 이런 것들을 역사적인 증거와 논리적인 설명을 통해서 아주 깊이 있게 배울 수 있습니다. 저희 믿음이 그냥 감정적인 것만이 아니라 똑똑하고 튼튼한, 딱 세워지는 것이죠. 사순절에 이 십자가로 돌아가라를 읽으면서 십자가 사건을 역사적으로 신학적으로 제대로 한번 깊이 생각해보고 저희 믿음을 더 튼튼하게 만들어보는 것은 어떨까요? 분명히 여러분의 신앙생활에 아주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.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믿음 성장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. 삼분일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다음 영상에서도 아주 유익한 정보 들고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